자, 이제 음악을 이제 들으실 건데요. 어, 세자르 프랑크의 생명의 양식이라는 곡이 되겠습니다. 에, 굉장히 전 세계적으로 많이 알려진 곡이고요. 이 프랑크라는 사람은 원래 그 오르간을 전공을 했고요. 벨기에 출신이거든요. 근데 프랑스에서 활동을 했고 나중에 프랑스 국적을 땄던 사람입니다. 특히 그 파리 음악원의 교수가 되면서 이 생명의 양식이라고 이제 알려진 이 곡을 만들어서 굉장히 이제 유명해졌는데, 원래 제목은 Panis Angelicus. Panis는 빵이라는 뜻이고요. Angelicus는 사실은 angel, 천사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는 생명의 양식이라고 해석이 됐지만 원래는 그 천사의 빵, 천사의 양식, 이게 좀 더 이제 정확한 해석이 되겠죠. 아, 원래 이 가사는요, 십삼 세기 유명한 신학자였던 또 철학자였던 그 토마스 아퀴나스가 성체 축일을 위해서 쓴 찬미가의 일부를 떼서 가사로 옮긴 내용입니다. 오늘 작품의 배경이 되었던 최후의 만찬의 그 모습입니다. 그때 빵을 주시면서 이것이 내 살이다. 그리고 포도주를 주시면서 이것이 내 피다. 나를 기념하라고 했던 그 이야기, 거기에 바로 그 성체, 예, 빵에 대한 이야기를 바로 이 노래가 실제 하고 있으니 오늘 감상하셨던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최후의 만찬과 아주 잘 융합이 되는 곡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제가 드렸던 설명을 기억하시면서 음악을 또 감상을 하시면서요, 이렇게 예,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르네상스는 한계가 없는 융합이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면서요, 예, 저는 먼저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김성민이었습니다.
Panis angelicus, fit panis hominum, tot panis angelicus, figuris terminum. Ores mirabilis, manducat Dominus Pauper, pauper, servus et humilis. Pauper, pauper, servus et humilis. Panis angelicus, fit pani hominum, dat panis caelicus figuris terminum. Ores mirabilis, manducat Dominum. Pauper, pauper, servus et humilis. Pauper, pauper, servus, servus et humilis.